무서워요. 어떡해요? 무서워요. 도와주세요. 갇혔어요. 어떡해요? 어떡해요? 다스케트 구도사이요. 어떡해요? 어떡해요? 응? 이리 와, 빨리 시리, 이리 와. 빨리 숨어, 빨리. 아이고, 이쁘다, 우리 시리. 아이고, 이뻐, 우리 시리. 아이고, 이쁘다, 우리 시리. 어, 무서워요. 어머, 어떻게 질투의 화신이야, 질투의 화신. <laughs> 질투의 화신이야, 어떡해. 질투의 화신이야. 널 부를까? 음. 음. 아이고, 이뻐, 우리 시리. 아이고, 이뻐, 우리 시리. 아이고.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음, 음. 아이고, 이뻐. 자. 어구. 음, 아! <laughs>